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10월 넷째 주 소식입니다. 지난주 소식입니다. 지난주 주일 정교인 체육대회가 주님의 은혜 속에 있었습니다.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새가족분들은 2부 예배 후 사랑홀에서 진행되는 새가족 교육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200만 연합예배 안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특별 목장 모임으로 모입니다. 풍성한 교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회복과 치유 은혜가 있는 Blessing Day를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 Blessing Day를 통해 귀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충정교회 성도 여러분, 11월 10일 Blessing Day입니다. 작정한 VIP들을 초청할 수 있는 놀라운 전도의 기회가 돌아왔습니다. 주신 전도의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초청하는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초청해 주셔서 큰 은혜와 축복이 있는 Blessing Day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11월 2일 토요일 오전 10시 지역사회를 위한 사랑나눔 연탄 봉사가 있습니다. 개인이나 기관별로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11월 3일 오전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제3회 드림센터 건축기금 마련을 위한 청년 나눔 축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제3회 청년 나눔 축제에 교육부서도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청년 나눔 축제에서는 다음 세대를 위한 드림센터 건축 기금 마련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관심과
대입 수시와 수능 시험을 앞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제6호 해외성전 베트남 부엉카나교회 헌당예배 안내입니다. 열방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길 소망합니다. 충정교회 큐티집 매일 성경 11월, 12월 호가 발간되었습니다. 충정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드림센터 세움 프로젝트에 모든 성도님들이 감사함과 헌신의 마음으로 기도드림과 물질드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상 충정행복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